안녕하십니까? 혹시 매일 아침 눈은 떴지만 몸은 천근만근 무겁고 커피를 수혈하기 전까지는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것 같은 느낌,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우리는 건강을 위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는 게 좋다고 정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매일 아침 마시는 그 맹물이 사실은 최선의 선택이 아니었다면 어떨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의 아침을, 그리고 어쩌면 여러분의 인생 전체를 바꿀 수도 있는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비밀 하나를 공개하려고 합니다. 그 비밀은 바로 아침 공복에 마시는 소금물 한 잔입니다. 소금물이요? 혈압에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아마 지금 다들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그게 우리가 아는 상식이죠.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세계적인 건강 전문가들과 운동선수들이 남몰래 아침에 소금물을 마시고 있는지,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놀라운 과학적 원리를 완벽하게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우리는 잠을 자는 칠 시간에서 팔 시간 동안 물을 전혀 마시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우리 몸은 가벼운 탈수 상태에 빠져 있죠. 아침 소변색이 유난히 진한 것도 바로 그 때문입니다. 이때 시원한 맹물 한 잔을 마시면 갈증이 풀리는 것 같지만 사실 이건 반쪽짜리 수분 보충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약 육십 퍼센트는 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중요한 건 이 물이 그냥 몸속을 떠다니는 게 아니라 세포 안으로 직접 들어가야 진짜 수분 공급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맹물은 세포 안으로 그냥 들어가지 못합니다. 마치 강력한 자석처럼 물을 세포 안으로 쭉 끌어당겨주는 존재가 필요한데 그게 바로 전해질, 특히 나트륨, 즉 소금입니다. 오히려 물만 너무 많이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혈액 속 염분 농도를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아주 스마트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맹물이 갑자기 너무 많이 들어오면 혈액이 묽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우리 몸은 그 물을 흡수하기도 전에 소변으로 그냥 배출해버립니다. 물은 잔뜩 마셨는데 화장실만 자주 가고 정작 몸은 여전히 목말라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심지어 마라톤 선수들처럼 땀을 많이 흘리는 사람들이 물만 과하게 마실 경우 혈액 속 나트륨 농도가 위험할 정도로 낮아지는 저나트륨 혈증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러면 두통, 구토, 심하면 뇌가 부어서 생명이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우리의 피, 땀, 눈물이 왜 전부 짠맛이 나는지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 몸의 체액이 본질적으로 소금물이기 때문입니다. 태초의 생명이 바다에서 시작되었듯 우리 몸속에는 여전히 작은 바다가 흐르고 있는 셈이죠. 이 소금, 즉 나트륨은 단순히 짠맛을 내는 조미료가 아닙니다. 첫째, 뇌가 생각하고 심장이 뛰고 근육이 움직이는 모든 신경신호를 전달하는 전기선 역할을 합니다. 둘째, 우리가 먹은 음식의 영양분을 소화시키고 흡수하는 데 반드시 필요하고요. 셋째, 체온을 조절하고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정화작용까지 합니다. 한마디로 소금이 없으면 우리는 생각할 수도, 움직일 수도, 숨 쉴 수도 없습니다. 문제는 과도한 소금이지 소금 그 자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아침에 마시는 약간의 소금물이 우리 몸에 어떤 기적 같은 변화를 가져올까요? 과학 논문들이 말하는 다섯 가지 놀라운 효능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냥 물이 일반 충전이라면 소금물은 고속 충전입니다. 소금 속 전해질이 밤새 메말랐던 우리 몸의 세포 구석구석으로 물을 아주 빠르고 효율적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우리 몸이 단 이 퍼센트만 탈수되어도 집중력과 운동 능력이 뚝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아침 소금물 한 잔은 하루 종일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게 해주는 최고의 부스터인 셈이죠. 두 번째, 아침에 멍한 머리를 깨우고 싶으신가요? 소금물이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전해질은 뇌신경세포가 서로 신호를 주고받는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아침에 적절한 전해질을 공급해주면 마치 안개 낀 아침이 맑게 개이듯 정신이 또렷해지고 집중력이 향상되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금물은 위산을 자극해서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나 노화로 위산이 부족해서 소화불량이나 더부룩함을 겪는데요. 아침 식사 전에 마시는 소금물 한 잔이 밤새 비어있던 소화기관을 부드럽게 깨워주고 영양소 흡수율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건 조금 더 깊은 이야기인데요. 우리 몸의 스트레스 조절 센터인 부신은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 나트륨을 필요로 합니다. 물론 만성적으로 짜게 먹는 식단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높일 수 있다고 경고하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 몸이 꼭 필요로 하는 적정량의 나트륨은 부신 기능을 도와서 오히려 스트레스 반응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균형의 중요성이죠. 마지막으로 소금물이 숙면을 돕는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실제로 천구백팔십 년대에 진행된 한 소규모 연구에서 극단적인 저염 식단이 수면을 방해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연구는 너무 오래되었고, 반대로 과도한 염분 섭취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린다는 연구도 있어서 아직 과학적 근거는 부족한 상태입니다. 이 부분은 그냥 참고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소금을 어떻게 마셔야 할까요? 혹시 미네랄이 여든네 가지나 들었다는 그 비싼 히말라야 핑크 솔트를 써야 하나 생각하셨나요? 이건 가장 널리 퍼진 오해 중 하나입니다. 히말라야 소금이 일반 정제염보다 칼슘이나 칼륨 같은 미네랄을 더 함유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양이 너무나 미미해서 우리가 건강상의 이점을 얻으려면 하루에 소금을 수십 그램씩 먹어야 하는 비현실적인 상황이 벌어집니다. 핵심은 나트륨과 정제되지 않은 천연 소금입니다. 값비싼 핑크 솔트 대신 미네랄이 살아있는 국산 천일염이나 죽염, 하다못해 정제되지 않은 바다소금이면 충분합니다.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물 오백 밀리리터, 그러니까 큰 컵 하나에 좋은 소금을 일에서 이 그램, 찻숟가락으로 사분의 일 정도만 넣고 잘 녹여주세요. 핵심은 거의 짠맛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아주 옅은 농도입니다. 특히 땀을 많이 흘리시는 분, 커피나 녹차처럼 이뇨작용을 촉진하는 음료를 즐겨 드시는 분, 그리고 저탄고지 식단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침 소금물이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아침 소금물이 이로운 것은 아닙니다. 특히 다음에 해당하는 분들은 절대로 임의로 소금물을 드시면 안 됩니다. 바로 고혈압, 심장질환, 그리고 만성신장, 즉 콩팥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혈압을 높이고 심장과 신장에 심각한 부담을 주어 질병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이미 하루 권장량 이상의 나트륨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은 평소 식단이 싱겁거나 땀으로 나트륨 손실이 많은 특정 분들에게 부족한 전해질을 보충하는 개념이지, 여기에 추가로 더 많은 소금을 먹으라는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만약 만성 질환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주치의와 먼저 상담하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아침 소금물 한 잔에 담긴 놀라운 과학적 원리와 효능, 그리고 위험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핵심은 균형입니다.
소금은 독이 아니라 우리 생명의 필수적인 물질입니다. 문제는 과하거나 부족할 때 생기죠. 오늘부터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소리에 조금 더 귀 기울여 보세요. 아침에 유난히 피곤하고 멍하다면 어쩌면 당신의 몸은 맹물이 아니라 우리 몸의 작은 바다를 채워줄 약간의 소금물을 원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아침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